안녕하십니까. 대구코넬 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의 닥터코넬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물 되고 싶은 남자의 꿈, 그곳 키우는 세상 모든 방법 진짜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유튜브 역사상 최초로 모든 음경확대를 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저도 한번 맞아 본 적이 있는데 바로 음경확대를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는 약침입니다. 약침. 음경확대를 해준다라고 하는 이는 약침을 이제 가지고 확대가 가능하다. 이는 이제 한의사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음경확대를 오랫동안 해오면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약침, 음경에다 침을 맞는데 음경이 확대가 될 수 있지라고 하는 정말 열정에 불타올라 가지고 제가 실제로 가가지고 한번 맞아봤거든요. 맞아보니까 첫날하고 둘째 날까지만 하더라도 우와 정말 대박이다 이랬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말로 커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와 이렇게 이 약침을 맞았는데 음경이 이렇게까지 커질 수 있구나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그게 오래 못 갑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그 이제 우리가 약침을 음경에 맞다 보니까 염증 반응이 나타난 거거든요. 염증 반응이 나타나가지고 처음에는 우와 커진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는데 그것이 오래 지속되지를 않고 이, 삼 일 만에 깔아앉는 이런 제가 경험을 해가지고 한번 딱 맞고 이제 두세 번까지는 이제 그 한의사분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맞아라 이러셨는데 저는 한번 딱 맞고 그냥 끝내버렸는데, 첫 번째 방법이 바로 한의사들이 음경에다가 침을 맞아가지고 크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약침 시술법이 됩니다. 두 번째가 이제 그 다음 이제 음경확대를 해준다라고 하는 알약입니다. 알약. 이제 병원에 가지 않고도 알약 한 알만 먹으면 음경확대가 된다 이러니까 정말 솔깃해질 수가 있는데, 정말 남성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해드리려고 음경, 알약 한 알로 음경확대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엄청나게 많은 광고 문구, 광고 내용들을 보면서 아주 이제 위에, 위에 상단에 있는 알약 세 가지를 제가 분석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비그 땡땡 알약 이제 내용을 한번 보니까 그 이제 성분을 한번 보니까 비오페린, 다미아나, 토팔메토, 뮤리아나 파우마, 나무껍질 추출물, 에피움 추출물, 은행나무, 진코잎, 아시아 홍삼, 장시 추출물, 카투아바나 나무껍질 추출물, 그리고 호손베리, 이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성분들이 공통적으로 혈류순환 개선제거든요.
혈류순환 개선제 알약을 계속해서 먹는다 이래가지고 확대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는 이제 혈류순환 개선제를 계속해서 드시다 보면은 발기력은 강해질 수가 있고 정력은 강해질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절대로 확대가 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프로 땡땡 알약입니다. 역시 성분명을 보니까 레이시 버섯, 타지마와잇, 솔리딘, 아연, 아지아말라, 드린틴, 뮤슬린, 알칼로이드, 동충하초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역시 완벽하게 혈류순환 개선을 시키는 그런 약재들이지 성분들이지 알약 하나를 <laughs> 먹었다 이래가지고 확대가 될 수는 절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세 번째 알약, 매일 땡땡 알약도 역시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혈류순환 개선을 위한 성분으로만 구성되어 있지 그 알약을 먹었다 이래가지고 확대가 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 번째가 음경 확대를 해준다라고 하는 이제 크림입니다. 크림. 이 크림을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바르게 되면은 이제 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커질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왕땡 크림을 <laughs> 포함을 해가지고 정말 아주 고가의 크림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런 크림들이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 그냥 크림만 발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칠십 퍼센트 정도의 발기된 상태를 유지해 가지고 엉경 뿌리부터 기두까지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마사지를 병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것이 바로 젤크 운동을 병행을 해라 이렇게 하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이 제가 동영상에서 이미 한번 알려드렸지만은 이 이제 바셀린하고 그냥 일반 수분 크림, 일반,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수분 크림을 믹스를 해가지고 젤크 운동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은 외적으로 커 보이는 효과가 당연히 발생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엉경 주름이 이제 없어지게 되고 엉경 피부가 탄력성이 생겨나면서 외적으로 커 보이게 되는 이제 엉경이 확대되어지는 듯한 그런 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지, 음경확대 크림을 발랐다 이래가지고 엉경 자체가 절대로 확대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피부 이제 탄력성이나 피부 주름이 개선됨으로 인해 가지고 외적으로 커 보이는 효과가 발생할 수는 있는데, 그러나 고가의 비용을 들여가지고 그는 이제 음경확대 크림을 구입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이렇게 바셀린이나 수분 크림을 가지고 관리를 해주셔도 충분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바로 음경확대 이제 운동법이 됩니다. 운동법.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운동법이 바로 성욕도입니다. 성욕도, 성욕도. 이 이제 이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무게를 정해가지고 이렇게 마치 우리가 역기를 들고 운동을 하면은 이제 팔에 근육이 생겨나듯이 이제 성욕도 이렇게 가지고 음경과 고환 전체에다가 다 이렇게 일정 이제 무게를 달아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 운동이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흔들 수도 있고 이렇게 고환과 음경 전체를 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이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무게를 달아가지고 운동을 하면은 정력도 강해지고 음경이 외쪽으로 커 보이게 되는 확대 효과가 발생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욕도인데, 제가 성욕도 자체가 잘못되었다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보니까 성욕도의 대가 아주 오래 수련하신 분들은 정말 본인 나름대로 아주 개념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수련을 하신 성욕도의 대가가 잘못되었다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성욕도에 대한 기본 개념이 전혀 없는 일반 남성이 아니 이렇게 그냥 역기를 들고 팔 운동을 하는 것이야 제가 아주 강추하고 좋은 방법이지만은 이 역기를 지금 이 정도 그, 그 무게의 역기를 이렇게 성기와 고환에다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거를 이제 운동을 하고 정력을 강화시킬 목적으로 했을 경우에 음경 자체나 고환 자체에 손상이 생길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제 그 성욕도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는 남성인데 그 이제 기본 개념이 없는 남성이 이제 성욕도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은 정말 크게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만약에 정 성욕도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분들은 대가한테서 배우셔가지고 차근차근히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가 그 다음 이제 젤크 운동입니다. 젤크 운동. 이렇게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젖을 짜낸다 이렇게 해가지고 젤크거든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발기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뿌리부터 기두까지를 계속해서 하루에 뭐 백 번도 좋고 또 이제 익숙해지면 수백 번까지 계속 이렇게 짜내듯이 이렇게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때 미세 손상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근육이 자라나는 원리도 미세 손상이 계속해서 운동을 하다 보면 좀 뻐근해지는 것이 이게 미세 손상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근육이 발달하게 되듯이 계속해서 그렇게 단련을 시키고 하루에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하다 보면은 이제 미세 손상의 효과에 의해 가지고 차츰차츰 음경이 커지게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나 이 젤크 운동에 의한 음경 확대 효과는 일단 입증되어 있지도 않고, 아니 미세 손상이 생길 정도로 계속해서 음경을 단련을 시키시게 되면은 아니 그냥 단순하게 그냥 바셀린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마사지 해주셔도 충분히 어느 정도 효과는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렇게 젤크 운동에 의한 확대 효과가 나타나기도 어렵고, 설사 열심히 해가지고 미세 손상이 많이 생겨나가지고 젤크 운동에 의해서 확대 효과가 된다 하더라도 그 자체에 의해 가지고 음경 손상이라든지 발기력 저하 같은 이런 다양한 형태의 또 다른 문제점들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젤크 운동에 대해서는 그냥 호기심 삼아서 한두 번 해보시는 것까지는 제가 비뇨기과의사로서 괜찮습니다 이러는데, 절대적으로 적극적으로는 하지 마십시오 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섯 번째가 이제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이제 요즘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음경확대 검색을 해보면 엄청나게 많은 기구들이 나열되어 있거든요. 그 기구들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가 이제 진공 압축기입니다. 진공. 이제 진공 상태를 만들어 가지고 음경이 이제 쭉 발기가 되니까 거기다가 이제 링을 걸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발기력도 좋아지고 음경도 커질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이 되는데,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진공 상태를 너무 오래 유지하고 또 이 링을 걸어놨을 때 이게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나가지고 음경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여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진공 압축기를 사용한 음경확대 시도는 절대로 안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익스텐드도 있습니다. Extend. 이제 한쪽은 이제 뿌리에다 걸고, 이제 한쪽은 이제 귀두 바로 아래쪽에 걸어가지고 계속해서 잡아 당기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이 정형외과에서 이제 키를 늘리게 되는 그런 수술과 비스무리한 개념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잡아당기는 개념인데, 역시 피하셔야 됩니다. Extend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게 그 음경이 확대될 정도로 계속 강하게 이제 늘리다 보면은 음경 손상이나 다른 문제가 생겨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구를 사용한 음경 확대 시도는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망의 비뇨기과에서 하는 이제 시술법이 됩니다. 요즘 비뇨기과에서는 이제 옛날에 실리콘 링이라든지 이런 이제 진피 수술을 떠나가지고 약물 음경 확대를 통해 가지고 시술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최근에 놓은 이제 삼 세대 히아루론산과 진피 분말을 혼합 주입을 해가지고 혼주 약물 음경 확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간단하게 십 분 만에 시술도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확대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남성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보-, 이끌어내고 있는 것이 바로 혼주 약물 음경 확대 시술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 음경이 이제 작은 상태로 지내셔도 크게 상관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지내시든지 정확대를 하려고 하시면은 제가 앞서 언급해드렸던 정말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뭐 한의원에서 맞는 침을 포함을 해가지고 이렇게 성욕도를 포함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음경확대 방법은 이렇게 호기심 삼아서 한두 번 정도 해보시는 거는 괜찮으시고, 성욕도 이런 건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정말 음경확대를 원하시는 남성분들은 비뇨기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최근에 놓은 혼주 약물 음경확대 같은 시술을 받게 되시면 정말 최고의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금일 대물이 되고 싶은 남성, 세상 모든 음경확대하는 방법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내용 알려드렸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제가 답변 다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오소코님이 그냥 부은 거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침을 이제 제가 한번 맞아봤는데, 아, 이게 그냥 붓는 겁니다. 이게 그냥 염증 반응이 나타나가지고 붓는 거지. 이 침 자체를, 그래, 계속 되풀이하면 어느 정도 커진다는데, 염증이 계속 되풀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뭐 커질 수는 있지만은 또 원상 복귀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김도영님, 선생님, 원장님, 알마니 매니, <laughs> 아, 맞습니다. 저는 <laughs> 완전히 매니아입니다. 고맙습니다. 김도영님, 선생님, 확대 수술하고 나서 발기하면은 수술한 만큼 커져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발기되기 전에 굵기와 길이를 연장시키는 것이 확대 시술이거든요. 근데 발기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 확대 재료가 들어있으니까 일정 부분 굵기는 이제 계속해서 굵어진 상태로 될 수가 있는데, 길이는 그렇게 어, 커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발기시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별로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정해진 게 딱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발기시의 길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은 현존하는 방법은 없고, 그러나 이제 이제 굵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확대 재료가 들어가 있으니까 확대되기, 이제 발기되기 전에도 어느 정도 굵어져 있으시고, 또 발기되고 난 다음에도 어느 정도의 굵기는 생겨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굵기를 주로 하는 수술이고, 발기되기 전에 길이도 일정 부분 연장할 수 있는 시술이 음경확대 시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아주 확실한 이제 접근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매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이렇게 열정적인 라이브 방송으로 뵙고 있고, 또 다음 주, 아, 예, 뭐 비용은, 예, 비용은 이제 저희 병원의 이제 홈페이지나 이제 전화 문의 또는 이제 대구 코넬 비뇨기과 카톡 채널에서 이렇게 문의를 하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언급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왜냐하면 저희들 수술 비용이 계속 좀 이제 조금씩 인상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저희들 가끔씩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을 해드리고 나면은 이제 이 금액이 확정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오히려 혼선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전화 주시면 이 시점에서의 음경 확대에 대한 비용을 제가 확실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황제님, 어, 실리콘 수술한 지 십오 년 정도 됐는데 그냥 둬도 되나요? 예, 당연히 그냥 둬도 됩니다. 예, 실리콘 수술이 잘 되어 있으시면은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뭐 영, 진짜 영구히 가는 시술법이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고 음경 확대를, 음경 확대된 정도를 누리시면 됩니다. 예. 김도영님, 선생님 내원 상담하고 싶은데 약도 한번 올려주십시오. 예, 예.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무려 천 개 이상의 천삼백 개의 동영상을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이미 저는 이제 약에 대한 내용들도 다 동영상을 올려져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이제 발기부전, 뭐 비아그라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은 제가 발기부전 약대에 대한 예, 내용들도 동영상 엄청나게 많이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비뇨기과적 지식을 이렇게 열, 열과성을 대가지고 전, 제공해드리고 있는 의사는 전 세계에서 <laughs> 제가 아마 유일할 것입니다. 예. 예, 내원 상담을 하시러 가시면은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한참 기다려야 된다는 건 알고 오셔야 됩니다. 저희 병원은 이제 환자분들이 아주 많은 병원이다 보니까 일단 내원하시게 되면은 이제 대기 시간은 좀 오래 소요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아시고 내원하셔야 됩니다. 예. 예. 저는 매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로 뵙고 있고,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또 이렇게 열과성을 다한 라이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